안녕하세요. 신의 손을 찾아서 명탐정 레이첼입니다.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유지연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섹스리스 부부, 오늘은 이렇게 해결하세요.
저번 시간에도 알아본 것처럼 삼십, 사십 대는 육아, 출산 때문에 이런 경우가 많으세요. 그러니까 힘들어서 그냥 뭐 신경을 안 쓰고 지내다가 뭐 육아가 어느 정도 조금 뭐 익숙해지고 괜찮아지시면은 그때 좀 뭔가의 고민 해결을 하시는데요. 가끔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뭐 남편이 출산 전이랑 좀 다르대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진짜 많아요.
음, 맞아요. 근데 그건 다를 수도 있어요. 다를 수 있고.
아니, 남편 애기 놔주냐고 그런 건데.
<clears throat> 근데 남편도 늙었어요?
<laughs> 어우, 막 분해.
<laughs> 음, 음.
예.
좀 안타깝긴 한데 뭐 자연분만이든 제왕절개를 했든 그런 증상들은 좀 나타날 수 있는데 정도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개선시키기 위해서는 질 tightening 장비를 이용한 질 tightening을 하신다면 뭐 질 탄력성도 개선이 되시고 질방귀도 개선이 되시고 요실금도 개선되는 증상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약간 관계를 조금 한동안 안 하셨으니까 성감이 조금 둔화가 되셨을 수도 있는데 성감도 조금 올라가시기 때문에 두 분의 만족도가 조금 많이 높아지는 경향이 있죠.
음.
그래서 가끔은 늦둥이가 생기는 분들도 있으세요.
아, 질 tightening 레이저를 하면요?
음. 아시고. 그런데 질 tightening 레이저의 단점은 어, 효과가 나타날 때까지 최소 한 달은 기다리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어, 선생님 저는 이제 오늘로부터 달라지겠어요.
어.
이러시면 저는 그때는 어, 그냥 고민 없이 필러 하세요. 이렇게 설명을 드려요. 그 이유는 필러를 넣으면 내 몸에 아닌 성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거기가 좀 채워지고, 그리고 또 하, 이게 좀 아쉽긴 하지만 남편이 좀 많이 좋아해요.
아.
네. 그래서 관계를 이렇게 좀 개선시킨 다음에 질 tightening 장비로 관리를 하시면 조금 더 관계가 너무 좋아지시니 또 늦둥이가 생길 수 있죠.
아. 아.
네.
이게 얼굴 관리랑 똑같은 거네요?
네, 똑같, 네, 똑같아요.
원리가?
네. 이렇게 계속 자주 만나다가 늦둥이가 계속 생기면 안 되니 뭐 루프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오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아, 그러면 남편한테 상처받기 전에 미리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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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어, 그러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출산 후에 저 이제 너무 관계 오랜만이라 좀 긴장되는데 선생님 저 뭐 좀 제 상태 좀 알고 싶어요.
오.
이렇게 오시는 분들도 있고, 알았으니 뭔가를 좀 개선하고 싶어요.
아, 너무 좋다, 그거.
이렇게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 출산, <laughs> 출산 후 그게 언제 하면 좋아요?
받으세요. 어. 어. 출산 후 보통은 이제 분만 계획이 당장이 없으시다고 하면 육 개월 정도 지나고 하시면 참 좋으신 것 같기는 해요.
아. 아, 그때 이제 바로 이제 남편과의 디데이가 있으면 필러까지 같이 하면 좋다.
음. 음. 질 tightening 장비랑 필러를 같이 넣었을 때는 정말 만족도가 크게 올라가긴 해요. 그 이유는 질 tightening 장비는 바로 효과를 안 나타내니까, 근데 이미 필러가 너무 효과를 내고 있다가 필러가 조금 가라앉을 때쯤 질 tightening 장비로 인한 효과가 확 올라가니 이 두 조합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 비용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은 하, 제가 약간 이제 여쭤봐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당장 바-, 변하고 싶나요?
아, 그렇죠.
그러면은 필러 하고 이제 바로 질 tightening 장비는 못하니까 조금 시간을 두세요 라고 설명을 드리고, 기다리실 수 있으면 질 tightening 장비 해보고 관계를 해보시고 괜찮으면 필러를 좀 더 추가하시면 언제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안내해 드리거든요.
아. 자, 그러면 이십 대부터 사십 대는 이렇게 하면 되는데 지금부터는 음, 너무 슬픈 얘기야.
음, 네. 네. 이제 사십 대 후반, 오십 대, 육십 대가 되시면 아파요. 건조해서. 건조해서 아프면 그때는 피가 나, 살짝 비치시는 분들도 있고, 한 며칠 쓰라린 분들도 있고, 아파서 남편이 옆에 오면 너무 무서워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 건 사실이에요.
아.
가장 좋은 건 생리가 좀 불규칙할 폐경 근처 즈음에 미리 예방적으로 시술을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긴 한데, 시술에 대한 부담성이, 부담이 있으시다면 내가 건조증 증상이 있을 때 어떤지 어떻게 할지 병원에 오셔서 확인을 먼저 받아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음.
물론 여러 가지 시술도 있지만 질정을 사용하는 방법만으로도 개선될 수 있어요.
음.
윤활제를 사용하는 방법만으로도 개선될 수 있는데, 병원에 가보세요라고 말씀드리는 건 이거 말고도 다른 것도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부여잡고 또 참으세요. 그러실 필요는 없거든요. 그래서 그 근처가 되면은 건조증이 너무 걱정이 되신다 하면은 거기에 금실을 넣어서 그냥 좀 약간 장기간으로 예방하고 관리한다 생각하시면 되고, 몸에 내가 어, 당장 뭔가 금을 아무리 순금이라고 해도 넣는 게 좀 부담스럽다 그러면 질 tightening 장비를 이용해서 주기적으로, 지금도 저희 병원에 매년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관리하시면 관계에 문제가 있거나 건조해서 도저히 못하겠어요 이러시는 분들은 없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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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러면 진짜 몰라서 못 하시는 분들은 진짜 안타까운 거네요.
음. 음. 네, 그래서 계속, 그러니까 저희 병원에서 계속 검진을 받으시는 분들은 어, 폐경기 근처가 되면은 꼭 말씀을 드려요. 지금 건조한 증상 없어요? 불편한 증상 없어요? 그러면 대부분 자꾸 이제 없으신데 물어보니까 없다고 하시는데, 그래도 알려드려요.
음.
건조증이 너무 심하면 그때는 병원에 와서 꼭 뭐, 뭐, 뭐를 할 수 있으니까 그래도 와서 진찰을 받아보세요.
음. 음.
그거 참는 거 아니에요. 그로 인해서, 음, 질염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음.
라고 안내해드리긴 하죠.
그러면 이걸 보고 계신 섹스리스 부부한테 한마디.
음. 음. 음.
예.
우선은 불편하신 게 있으시면은 병원에 와서 확인을 해보시면 가장 좋고요. 가장 문제되는 거는 이제 두 분의 니즈가 달라서 약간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만 뭔가를 시도를 하시면은 그 다음에는 정말 아무 문제 없이 잘 이루어지고 이게 계속 악순환이 아닌 선순환으로 가니 우선 두 분이 충분히 약속을 하시고 처음 아 오늘은 디데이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자, 첫 단추가 중요하고 저는 가장 중요한 거는 마상.
뭐요? 마, 마음의 상처?
예, 마음의 상처를 주는 건 금기.
음. 음. 그렇죠.
예, 그것만 안 하고 다 예, 시도는 해보자.
네. 음. 아, 맞아요.
<laughs> 예, 지금까지 여러분의 명탐정 레이첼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